안녕하십니까. 이번에 사운드캣에서 필드 테스트 체험단을 모집하고 있더군요. 바로 Rain3입니다. 이어폰으로서 우드, 우드가 뭘까요? 나무입니다. 나무를 칭하는 형태인데요. 음향의 제품군, 모든 스피커, 기타, 통기타, 피아노 등 모두 나무입니다. 물론 나무가 아닌 제품도 있어요. 그러나 희소성의 가치는 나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에서 Rain3는 기존의 플라스틱, 아, 저품질이야, 메탈, 그런 이어폰보다 다른 소리를 출력하기에 알맞을 수도 있습니다. 기존의 체험단에 관심이 많거나 아니면 하단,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그 링크를 통하여 사운드캣 체험단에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무나 신청 가능하고요. 한국 모든 유저들에게 체험단이 마지되어 있습니다. 아직까지 신청자가 별로 없어요. 모두들 신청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But one, twenty-five, last time, live it, can't live it, try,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사운드캣 좋아.